우리에게 익숙한 철학자 니체. 니체를 중심으로 19세기와 20세기가 구분된다고 할 정도로 기존의 가치관을 전복시키면서 등장한 혜성 같은 존재였습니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와 같은 그의 저서들은 또 완독한 사람을 찾기 힘들 만큼 니체는 우리에게 약간은 어렵고 조금은 차갑게도 느껴지는 철학자인데요. 니체의 삶과 그가 누렸던 스위스의 대자연을 들여다보면 인간적인, 너무나 인간적인 니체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니체는 25살의 나이로 바젤 대학의 고전문헌학 교수가 됩니다. 바젤은 스위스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지만 뒷골목이 너무 아름답고 예술의 중심지로도 유명한데요. 니체는 최후의 나는 신이기보다는 기꺼이 바젤 대학의 교수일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만큼 10년 동안의 바젤 대학에서의 교수 생활을 엄청 사랑했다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너무 골똘히 공부에만 몰두한 나머지 편두통, 위장병, 근시에 시달립니다. 이렇게 건강이 매우 악화된 니체는 10년 동안의 교수직을 그만두고 방랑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니체는 마음의 안정을 줄 수 있는 기후와 풍경을 찾아다니는데요. 여름에는 지중해, 겨울에는 알프스 산에서 보내며 정말 작고 아름다운 마을에 몇 개월씩 머물렀습니다. 이때 니체는 스스로를 유배시키며 인간관계를 포함하여 익숙했던 것들과 결별하고 혼자만의 사유를 끝없이 확장시키는 시간을 갖습니다. 알프스 산맥의 험준한 율리어 고개를 넘으면 갑자기 놀라운 세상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커다란 산들 사이로 호수가 묘하게 어우러진 질스마리아. 니체가 지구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은신처라고 몇 번이나 극찬한 곳입니다. 니체는 바로 이곳에서 산책을 하면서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의 영감을 얻습니다. 바로 이렇게나 아름다운 산책로에서 말이죠. 니체는 여행 다닐 때 돈이 많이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싼 데만 찾아다니는데 두 번씩 머문 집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질스마리아에서는 7번이나 같은 집에서 머물렀다고 해요. 지금은 니체 박물관이 된 그 작은 방은 고흐의 방과 똑같이 생겼다고 해요. 둘은 동시대를 살았지만 서로 몰랐는데도 말이죠. 이렇게 10년 가까이 방랑을 하던 어느 날 이탈리아 토리노에서 니체는 갑자기 채찍질을 당하는 말을 발견하고는 끌어안고 울면서 발작을 일으킵니다. 그렇게 정신병이 발병했고 그 후 10년 동안은 가족의 보살핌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니체 전문가인 이진우 교수님은 그가 10년 동안 방랑했던 주요 거점을 찾아 여행을 떠납니다. 니체가 몸이 아프면서 정말 좋다는 휴양 장소는 다 찾아다녔다고 하니 그곳만 따라다녀도 정말 매력적인 여행 루트가 되더라고요. 또 그 여행길에 니체 덕후인 교수님의 애정이 묻어나서 이 책을 읽고 나서는 니체가 인간적이고 좀 더 친하게 느껴졌습니다. 클래식 클라우드는 작가들이 직접 거장의 흔적을 따라 현지로 여행을 가는 프로젝트라고 해요. 출판사에서 이 작가님들을 100분이나 여행을 보내줬다니 정말 큰 프로젝트가 아닐 수 없는데요. 셰익스피어, 니체, 클림트를 포함해서 시리즈가 100권이 계속해서 출간되는데 이게 다 소장각입니다, 여러분. 특히 여행 갈 때 이 책의 루트를 참고하면 뻔한 관광지가 아니라 거장을 만날 수 있는 매력 있는 여행이 되지 않을까요? 클래식 클라우드 니체 by 이진우입니다.
잠깐! 무슨 책 읽지? 고민해 본 적 있나요? 내 취향에 맞는 책을 추천받아보세요. 책 골라주는 책방 잉크.